오늘 우리가 사순절 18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요절을 보면은 우리가 누가복음 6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13절에서 16절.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롯 유다라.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는 것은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다라는 그 제목으로 같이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따르는 제자들 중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 12명을 세우는 과정을 오늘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홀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12명의 제자들을 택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예수님의 사역을 도울 사람을 뽑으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큰 계획이 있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을 때 이제 자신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울 일꾼들이 필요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택된 12명은 이 일에 가장 앞장서야 할 중요한 수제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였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을 세우기 위해 밤이 새도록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날이 밝자 제자들 중에서 12명을 선택해 세우시는데, 그런데 그 명단을 보면 흥미로운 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사람들의 평판에 휘둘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처음에 나오는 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바로 어부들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수제자급으로 세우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초창기부터 함께 해온 이들을 12제자 안에 포함시키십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점은 그 다음에 나오는데, 선택받은 12제자 가운데 이 바로 셀롯이라는 시몬이라는 바로 사람이었는데, 이른바 열심당원을 지칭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로마 제국의 통치에 폭력 항쟁으로 맞설 것을 주장한 극단적인 애국운동 당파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로마 제국에 협력한다고 여겨지는 소위 매국노들을 절대로 가만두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성향을 볼 때 이 시몬이라는 제자는 전직 세라였던 마태를 용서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양극단에 있던 두 사람을 모두 수제자로 세워 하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에서 바로 서 있다면 바로 정치적인 성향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가르침을 우리는 얼마나 여러분 실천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많은 교회들과 공동체가 지역 감정이나 이념, 파벌, 정치적 성향 등으로 끝없는 분쟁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복음에 바로 서서 하나가 되어보렴. 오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적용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 되고자 애쓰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 시간 주님 이 시간 우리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까지 나에게 유리한 조건들을 내세우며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어설픈 기준들을 들이대며 사람을 가르고 구분지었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게 하셔서 내 편 내 편 가르지 않고 복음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